안녕하세요. 오늘 아이조아그네가 도착한 곳은 경기도 용인 수지에 있는 기독유아학교 어린이 정원이에요. 어린이 정원은 성경적 기독교 유아교육 과정 안에서 가르치는 기독교 대안 유치원이에요. 어린이 정원의 첫인상이 자연과 어우러져 무척 편안하고 포근한 느낌이 나네요. 이곳에서 교육받는 아이들은 성경 말씀에 기초한 기독교 성품 교육을 통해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일어난다고 원장님께서 살짝 귀뜸해 주시네요. 어린이 정원 유아학교에 제일 잘 어울리는 아이조아 야외, 야외 그네. 아이들에게 제일 기념될 선물이 무엇일까 고민하던 중 아이조아 그네 의자가 제일 예쁘고 튼튼해 고르셨는데 실물이 더욱 고급스럽고 색상도 어린이 정원 분위기에 무척 잘 어울린다고 선생님들께서 매우 흡족해 하시네요. 수업 중인 아이들 마당에 설치된 야, 야외 그네를 보면 더욱 좋아하겠죠? 나무 그네 네임판에는 기독유아학교 어린이 정원이라고 새겨주었어요. 아이들이 안전하게 타도록 스토퍼로 고정도 해주었어요. 하나님 말씀의 지혜와 예수님의 바른 성품으로 자라가는 기독유아학교 어린이 정원에서 밝게 자라는 아이들은 미래의 주역으로 성장할 거예요. 날마다 행복을 선물하는 아이조아그네였습니다. 주역으로 성장할